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어제 데리고 온 아가들 분갈이 좀 해줬습니다. 분갈이 일 부. <laughs> 평온한 날이 계속된다는 게 큰 축복인 걸 알기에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이라고 표현 안 할래요. 장미월령 이게 하엽 정리가 상당히 까다롭더라고요. 아가들 가지가 좀 약하더라고요. 어린 아이, 어린 아가라서 그런지 몰라도. 그래서 아가들을 몸을 잡고 하엽 정리를 하고, 지금 이 배속으로 돌렸는데도 별로 모르겠죠. 중가운데 장갑을 교체했습니다. <laughs> 손가락 끝이 너무 막 나온 것 같아서 땡기다 보니까 어머 저게 뭐 영구적으로 쓰는 장갑이 아니다 보니까 손목 인대가 쭉 찢어져 가지고 어머 편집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. <laughs> 찢어진 장갑으로 여러분한테 보여줄 뻔했어요. 아직도 중가운데 하엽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다 했다고 생각하고 분갈이를 해줬는데 아이고 그래도 한 세 군데 정도 남아있더라고요. 깔망을 핀셋으로 붙잡고 마사를 넣어주고, 똑같죠? 이런 과정들은 뽑아놓은 아가의 높이를 보고 흙을 넣어주고 뿌리가 다 들어가게 잡아주고, 저렇게 그나마 한 손으로 다 잡히는 애들은 그나마 괜찮아요. 한 손으로 다 안 잡히는 애들이 하기가 좀 힘들지, 살짝살짝 이쪽으로 기울여서 흙이 좀 중심부 쪽으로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채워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분갈이 더 선수로 잘하실 수도 있지만 다육집사는 이렇게 한다. 그리고 제가 세팅을 삼각대랑 같이 이렇게 해놔서 여기서는 애를 다 심어줘도 못 쳤어요. 바닥에다 놓고 다시 한 번씩 좀 쾅쾅쾅 흙 좀 들어가라고 핀셋으로 저렇게 누르는 것보다도 훨씬 더 흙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마사 좀 좀 더 채워주고 그렇게 했어요. 장미월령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
다 됐다. 이쁘죠? <laughs> 음, 이쁘다. 그리고 노블레드. 저 화분에 제가 나란히 심겠다 그랬잖아요. 아가들이 그대로 사각형으로 빠져갖고 순간 당황했어요. <laughs> 하엽 정리해주고요. 특별한, 특별히 뭐 많은 하엽은 없었어요. 근데 너무 신기하죠. 저렇게 사각으로 깡 빠져서. 어, 얘는 삼 배속으로 돌릴 걸 그랬나? 세 개, <laughs> 세 개를 똑같이 보여드려야 되는데. <laughs> 이제 하나 다 했네. <laughs> 그래도 이거 하면서 여러분하고 대화할 수 있잖아요? <laughs> 물론 소통은 아니지만. 여러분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? 술 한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술 한잔 기울이시나요? 저는 일요일날 다 했어요. <laughs> 물론 술은 안 먹고요. 스물네 명 모여가지고 같이 갈비에다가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그리고 또 어제는 코스모스 언니랑 쭈꾸미 또 먹고 왔고 <laughs> 요번에는 들깨 칼국수랑 세트인 걸 먹었는데 어 맛있더라고요. 요번엔 제가 샀어요. 코스모스 언니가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제가 맛있게 먹었다 소리라 했, 했는데 저 때문에 가셨는데 맛 없었다고 하신 분들이 있었대요. <laughs> 이천 시민다육 여사장님이 그 얘기 하시는데 한참 웃었어요. 저는 맛있었습니다. 또 가고 싶은 집입니다. <laughs> 저 밑에 화분 높이에 맞춰서 네모진 모양을 밑을 잘라주고 있었어요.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되니까. 그리고 한 애가 좀 사선으로 심어져 있던 애인데 저는 일자로 심고 싶어서 흙을 좀 양옆에를 더 털어내고 심어줬어요.
응, 조회였다. 저렇게 양쪽 모서리를 더 잘라주고 아가를 얹어놨습니다. 가운데부터 넣어야 되겠죠? 센터. 이렇게 흙 안 털고 하는 애들은 좀 편해요. 그 대신 다 덮일 수 있게 애들을 해줘야 돼요. 저렇게 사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도 흙은 꽤 들어가더라고요. 쾅쾅 쳐주니까 또 더 많이 들어갔어요. <laughs> 잘해주고 있죠? 오늘은 새 아이만 할 거예요. 왜냐고요? 저녁에 여러분 또 보실 거 없을까봐 제가 편집을 저녁에 할 예정이에요. <laughs> 다육집사 웃기죠? 어제 데려온 애 분갈이는 다 해줬어요. 근데 한꺼번에 다 하려니까 너무 긴 거예요. 똑같은 분갈이 영상을 뭐 여러분한테 몇십 분을 보여, 어? 다 됐다. <laughs> 오렌지샤벳. 어, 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잎장 끝이 오렌지빛? 묵은둥이의 그 오렌지빛처럼 원체 태생이 저런가 봐요. 식물한테 태생이라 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쟤도 꽃대도 한번 물었던 애더라고요. 꽃대도 잡아서 뜯어줬어요. 흙이 너무 딱딱해서 그대로 심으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약간 주물러서 애들 좀 부셨습니다. 그래도 지금 겨울 분갈이에는 영양분을 먹는다기보다는 고스란히 그대로만 있어줘라 개념이니까 신상 화분이네요. 삼천 원짜리. <laughs> 저 애지간히 커요. 그래서 다 심을 수 있겠더라고요.
애들마다 화분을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해요. 어떤 애들 심어놨는데 좀 둥 떠 보인다든지 애랑 크기가 좀 안 맞는다든지 그러면 어색하거든요. 저도 돌려보고 돌려보고 마사를 깔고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한테 사진 한 장씩만 나갈 거예요. 그러니 어여쁘게 봐주세요. 그리고 행복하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